음. 오늘 불꽃놀이 한다는데 안 하네? 이 버튼은 뭐지? 어? 불꽃놀이 한다. 이 버튼을 당겨야만 이 버, 불꽃놀이를 할 수 있었구나. 와우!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송입니다. 자, 오늘은 어씨 시끄러워. 불꽃놀이 아시죠? 그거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아까 전에 앞에 영상 보셨다시피 지금 무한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거든요. 이런 이런 걸 다 한 세트씩 넣어놨는데 다 안 빠져나갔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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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해 그만 그만. 이렇게 재활용할 수 있는. 어, 짜증나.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겠다. 아, 잠이 아니라 어쨌거나 오늘은 불꽃놀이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쓰고 놔두기. 자, 이렇게 다 풀어놨는데 자, 이제 이걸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부샤! 이 내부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회로 만들기에서 이거 비슷한 거 만들었죠? 그거랑 똑같아요. 그냥 발사기를 제 유튜브 보시면 만드는 법을 알려놨는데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저번에 제가 제 유튜브에 만드는 법이 다 나와 있고요. 만들면은 제가 저번에 했던 것처럼 저번에 만들었을 때는 여기에 화염구를 넣고 넣고 쏴 이거였었는데요. 이젠 반대로 이걸만 위에 놔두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위에 놔두면 엄청난 화산 폭발! 고마해라. 자, 이거 보시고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음악 들으시면서 좋은 구경하시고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알겠죠? 그럼 Let's go!